국무총리실 말단 직원이, 예? 설령 그렇게 했다고 해도 이해가 안 가는데, 어?
아, 그러죠.
대통령이나 된다고 하는 그 짓을 했으니 그것이, 에휴, 얼마나 그거 하기까지는 얼마나 성질이 나고 참 뿔이 날 대로 났으면 그러겠습니까?
그죠.
마음은 그가 있습니다만 참여를 못 하네요.
참여하네. 예.
어떻게 그냥 마음 같아서는 그냥 쳐 죽여버리고 싶은데 그 짓을 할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, 예.
어이, 나 거기 좀 갈라래 그랬더니 당신 내일 모레 70인데 가갖고 밟혀 죽이려고 그래요?
예. 예? 70이세요? 내일 모레가?
예, 그래요.
오, 정정하시구만요.
그래서 저기, 야, 이 사람아, 뭐 사람이 밟혀 죽는단가?
예, 예,
다리가 성성한데?
<laughs> 예,
그랬더만은 저기가, 마음으로라도 여기서 저 응원해주라고, 그래요.
음,
그래요, 저기, 다 못 오고 그러니까, 그렇게라도 해야겠네.
예,
정말로 마음 같아서는요, 아이고, 정말로 가서 그냥 이 울분을 어디다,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.
예, 예,
그렇게 제 부야가 나고 그러는데.
예, 그렇죠, 예, 예,
그냥 여기 타면은 그냥, 나 그냥 내 얼굴이 뭐, 막, 뭐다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
예,
그냥 사정없이 막 그냥 욕을 해버리고 막, 근데 욕은 나게서 그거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, 얼마나 부야나면 그러겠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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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는 것 자체가 뭐 중요한 거니까요.